세상에 너무 추워서 갑자기 이렇게 8도, 오늘 밤에는 또 내일 일요일에서 넘어가는 월요일 밤에는 또 7도까지 내려간대요. 오늘은 8도에서 18도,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그저께 28도 하더니 무슨 18도야. 또 아침에 8도. 우리는 보일러나 이런 난방 시설이 안 돼 있어서 완전히 추위 직격탄. 세상에. 안에는 그래도 사람이 살기 좋은 환경으로 내가 그래도 좀 견딜만하게 히터를 트니까 다시 옮겼어요. <laughs> 이거 말도 안 돼. 다시 이렇게 세상에 스트레프토카프스 저거 시든 거 있고 화상 입은 거 있고 찜질된 거 있고, 이렇게 막 계단으로 차곡차곡 다시 옮겼어요. 이게 너무 정말 깝깝해서 깝깝해가지고서는 밖에 좀 온실 효과를 좀 준다고 해놨더니 완전히 28도까지 올라서 찜질방 하더니 다시 이렇게 다시 그래도 사른 거는 많고 약한 거는 뭐 할 수 없고, 이런 것도 큰 잎이 다 찜질, 여기 다 찜질방. 완전 이게 냉해가 아니라 완전히 찜쪄졌어. 이게 물렁물렁 잘라줘야 되는데 그래도 조금 더 엄마 노릇하라고 요게 이쁘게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파리 세상에 이것도 완전히 다 찜쪄졌네. 아, 깻잎 찜찐 것도 아니고 이렇게 찜쪄졌어요. 이파리 자체가 이렇게 하얀 레이스 있는 거라 새끼도 이쁘게 나오는데 가을에 잘라줄까 <laughs> 지금 고민 중이지만 좀 더 새끼한테 수분 좀 보충해 주라고 이렇게. 와, 진짜 그냥 이 자리에 그냥 버팅기고 있어도 좋았을 건데 이거 어미는 벌써 갔어요. 너무 찜쪄가지고 잘라줬어. 그래도 이거는 살 수 있을라나 조금 불안한데 이제 수분 보충은 스톱, 스톱. 여기다가 수분까지 주면은 그냥 갈 것 같아. 여기 좀 살아있는 거. 그래도 많이 상하지는 않았어요. 많이 상하진 않았는데 아유 참 그런 뜨거운 찜질에 깜짝 놀랐지. 참 낮아진 겨울 햇살 들어오라고 여기 뒤에 있는 화분 나이 있는 거 꽉 찼던 거 다 허리까지 찼던 거 다 치웠는데 에이 그냥 이렇게 햇살 들어가라고 했는데 에이 그냥 찜쪄졌어요. 이렇게 오늘 또 아까 나가니까 이젠 추워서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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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주들이 놀고 아이고 부엉이들 눕고 난리 났어요. 손주들 방학이라 하루 종일 씨름했어요. 네, 이거 남은 거, 남은 거 잘 견디나? 일단 7도는 넘어가야 되니까. 예. 이제 찬바람 들어갈까봐 막아주고. 여기도 환기되라고 이거 자크는 열어놨는데, 밤에 8도? 밤에 8도는 피해야죠. 이렇게 잘, 잘 견디고 있어요. 꽃도 잘 피고 잘 견디고 있어요. 이건 베고니아는 그래도 잘 견디고 있는데 이거를 지금 실내에 들어가는 게 좋은가? 여기가 환경이 너무 좋아서 저게 이런 녀석들이 나온 지 딱 튀어나온 지 2, 3일 만에 이렇게 쑥쑥쑥쑥 커가지고 실내에서 한 달 크는 것만큼 크는 것 같아. 한 달은 너무하고 한 2주? 2주, 3주 차이는 나는 것 같아. 이렇게 쑥쑥 건강하게 클 수가 있나? 와, 새끼가 튀자마자 이렇게 커요. 그러니까 이런 거 좀 귀하게 이쁘게 키우고 싶은데, 와, 그냥 여기서 한번 있어보죠 뭐. 그 냉해가 나 훈훈하니까, 꼭꼭 꾹꾹 여며주고, 꾹꾹 여며주고. 저쪽에 아침 햇살까지 공기 유지할 것 같아. 저거 3개 마저 따먹었더니 아쉽네. 1년을 또 기다려야지요. 태풍에 날아가서 그냥 어디 있는지 찾다가 장독대 사이에 떨어진 거. 성모 마리아님 딱 찾아서 항상 이 자리 <laughs> 10년 넘게 이 자리에 딱 계셔야 돼요. 날아가지 마세요.
아이고, 찬바람. 여기는 찬바람이 남극의 얼음바람이에요. 얼음바람이라 너무 추워. 햇빛이 없으면은 해가 우리 여기 호주에 난로같이 따뜻하게다가 뜨겁든지 따뜻하다가 해가 지면 이렇게 썰렁하니 추워서 이런 것도 잘 자라고 있으니 앵초. 와, 이러니 뭐 이제는 커서 다 컸으니까 꽃봉오리만 좀 옮기면은 올리면 되겠네. 잘 커요. 여기다가 그냥 물 꽂이 안 하고 바로 꽂았더니 이래. 이제 뿌리가 나야지 이제 살아나겠지. 한번 그냥 직접적으로 너무나 많이 클라우드? 클라우스? 클레우스? 이름도 또 잊어버렸네. 클라우스. 너무 막 징그럽게 많이 잘 커가지고 죽으면 할 수 없고 살면 사는 대로 물꽂이 안 하고 바로 꼽아버렸어요. 어떤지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. 아이, 그냥 요즘에는 이 빨간색만 보면 기운이 나. 생동감 있게 이렇게 뿌리 좀 봐요. 아이고, 얼마나 시원한지. 뿌리 뿌리 뿌리. 앞집에 조용하다 싶었더니 오늘 토요일이라고 일 꺼냈네. 조용하다 싶었더니 우리 집에서 공사, 우리 집에서 공사. 시끄러워요. 시끄러워요. 아이고, 추워라. 하늘빛이, 하늘 석양빛도 아주 찬바람 불게 생겼죠. 저기 남극에 얼음바람. 아, 춥다. 아우, 이렇게 시끄러워. 조용할 새가 없어요. 또 즐거운 하루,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시드니 OZGarden입니다. 바이. 로딩 바이올렛이 한창이에요. 이렇게. 아, 애들한테 날씨가 좋은가? 맞는지 막 새끼가 이렇게 막 줄줄줄줄줄줄 꽃봉오리가 막 튀어나왔어요. 이렇게 꽃봉오리가 막 튀어나왔어요.
링 바이올렛이 꽃이 세 개 다. 와, 저 꽃봉오리 튀어나온 것 봐. 막 필 거예요. 얘네들은 이 공기가 서늘하니 좋은가 봐. 응? 서늘하니 좋은 것 같아. 좋아요. 좋아요. 바이.